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요즘 애들이 직접 알려주는 요즘 애들 이야기.
세대공감 특집 요즘 애들 탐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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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봤어? 민초맛 라면 나왔대. 인별에 올라왔어. 이거 봐. 대박이지.
대박, 짜짜 웃긴데? 엄마 보여주자. 엄마!
아이고만 너가 또 맨날 그 휴대폰 들어보고 그러고 앉아있나. 뭐가 나는 난리고 그러노? 왜 그러노? 어?
아니, 완전 신기한 라면 나왔대. 우리 이거 사서 같이 먹어보자.
아니, 엄마 좀 들어봐봐. 민트 초코맛 라면인데 좀 이거 이상하지 않나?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
아이고야, 야들아, 어? 먹는 게 장난이가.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된다. 어? 지난달에도 먹고 그 뭐 버터구이 오징어 맛 젤리인가 뭐시긴가 뭐 그거 사 먹는다고 그래 난리난리 쳐샀더만은 이번에는 뭐? 민트 초코 라면? 엄마야, 세상에 그런 걸 누가 자꾸 만드노? 누가 사 먹는다고?
내 친구들 다 먹어봤대.
그래, 좀 사도 사둬라!
아이고, 맛이 있어야 사주지. 모르겠다.
사도!
사줘. 네, <laughs> 여러분 깜짝 놀라셨나요? 갑자기 웬 상황극이냐. 아, 이게 뭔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번 주와 다음 주 특집 편성이 된 코너입니다. 이름하여 세대 공감 특집. 요즘 애들이 알려주는 요즘 애들 이야기, 요즘 애들 탐구생활 <laughs> 시간인데요. 먼저 앞으로 2주간 함께해 줄 분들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너를 하나하나 다 기획하고 준비한 오늘의 주인공들이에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이 목소리부터 달라요. 그죠, 여러분? 역시 밝고 젊은 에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먼저 청취자분들께 간단하게 한 분 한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현재 TBN 부산교통방송에서 최연소를 맡고 있는 20대 초반 조은빛.
최소영이고요. 동서대학교 방송영상학과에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이번 방학을 이용해서 부산 교통방송으로 실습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laughs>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요. 예, 조금 전 요즘 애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요즘 젊은 세대를 왜 MZ세대, MZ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까지 있었던 뭐 X세대 또 다른 세대들과 비교를 해서 유독 MZ세대는 이 세대다, 어떤 세대다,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여기에 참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90년대생이 온다 이런 책이 나오기도 했잖아요. 두 분 그럼 다 90년대생인가요?
저는 아슬아슬한 90년대생이고요.
예.
저는 빵빵 연생이라고 하죠. 저는 00년생입니다.
밀레니엄 베이비.
네.
<laughs> <laughs> 네.
아무래도 요즘 10대, 20대들 사이에 유행하는 것들도 옛날보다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기도 하고 좀 알겠다 싶으면 바뀌고 이해할 수 있겠다 싶으면 또 바뀌고 행동 방식이나 사고방식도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세대이다 보니 저희 세대를 이해하려는 책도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교통방송 청취자분들께 저희 세대 특징에 대해 좀 더 알려드리고 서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고 이런 시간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것저것 궁금한 게 참 많아요. 그런데요, 정말 요즘 친구들 사이에 이 유행이라는 게 순식간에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혹시 두 분은 지금까지 유행했던 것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이거 1급 비밀인데 <laughs> 유독 재미있게 즐겼던 게 있는데 저는 지코의 아무 노래 챌린지가 좀 기억에 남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 노래 저도 알죠. 조금 전에도 나왔었잖아요. 코너 시작할 때 아무 노래, 여기 노래 맞춰가지고 막 이렇게 춤추는 거 맞죠?
맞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네.
이러면
헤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네, 이런 식으로 아무 노래라는 노래 가사와 안무 동작을 따라하고 SNS에 공유하는 챌린지였거든요.
네.
하필 그 즈음부터 뭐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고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유행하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직은 저희 둘은 이렇게 같은 플로우를 탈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마 유튜브로 지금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두 분이 이렇게 살짝 춤추는 거 보셨을 텐데, 사실 되게 짧고 쉬운 동작인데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서 자꾸 따라할 수 있게 만드는, 저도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그쵸. 저희는 재밌어 보이면 따라하거나 찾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관심이 파슬슬 사라지고 그렇거든요. 세상에는 재밌고 특이한 게 정말 많기도 하고 또 자주 생기니까 관심사도 자꾸자꾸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저희들이 빠르게 유행을 갈아타는 롤코라이프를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성향을 겨냥해서 단기간에 화제성 있는 제품이나 브랜딩을 시도하는, 쉽게 말해 단기간에 치고 빠지는 마케팅인 쇼케팅 시장도 갈수록 넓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제가 아무래도 <laughs> 여러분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처음 듣는 단어들이 그냥 슉슉 지나가고 그럽니다. 롤코 라이프랑 쇼케팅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제 빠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코스를 지나가는 롤러코스터처럼 삶을 빠르고 역동적으로 살아간다는 의미에서 요즘 MZ 세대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롤러코스터 라이프, 줄여서 롤코라이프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즘 그 MZ 세대의 롤코 라이프를 노려서 짧은 기간에 이슈를 그냥 몰이해가지고 치고 빠지는 그게 쇼케팅 시장이 넓어진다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아까 앞서서 상황극에서 민트초코라면 이야기를 드렸는데 민트초코라면 혹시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아니, 제가 사실 민트 초코를 좋아하거든요. 민트 초콜릿은 굉장히 잘 먹는데 이걸 라면으로 <laughs> 먹으라고 한다면 그거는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아. 아, 그쵸.
네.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특이한 음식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저희 또래나 친구들 사이에서 되게 화제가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도 새롭게 특이한 거 있으면은 뭐든 찾아보고 시도해보고 그리고 주변에 알려주려고 하거든요.
네. 네네.
네, 특히 먹거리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고 접근하기가 쉬워서 더 큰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매운 아이스크림, 라벤더 맛 우유 뭐 이런 제품들을 경험을 해봤거든요. <laughs> 이외에 특이한 제품들이 나오면 또 꼭 한 번 정도는 사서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또 저희 또래는 뭐 너도 해? 그럼 나도 해야지. 뭐 그럼 나도 이런 암묵적인 흐름이 더 강력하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게 또 오래 지속되는 게 아니라 금방 금방 다른 대상으로 옮겨가더라고요.
아, 지금 두 분 얘기를 이렇게 쭉 듣다 보니까 예전에 왜 엽기라고 이렇게 유행했던 시절이 떠오르기도 하고 MZ세대가 그 유행을 아주 민감하게 감지를 하고 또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또 이렇게 유연하게 성향이나 취향을 바꿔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 저희가 생각해도 그런 성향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강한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관심 있는 분야의 유행을 막 찾아서 돌아다니고 SNS를 통해서 공유하는 것도 곧잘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이렇게 어떤 관심사를 찾아서 떠돌아다니는 저희 세대 모습을 노마드라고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신조어가 하나 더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는 특이하고 맛있는 것들을 찾아다니는 걸 즐기니까 또 미각 노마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 뭔가 멋져요. 왜 있어 보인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미각 노마드라고 하니까 멋진데 이 노마드의 뜻이 유목민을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맛있는 것을 찾아서 다니는 이런 멋진 미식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 세대공감 특집 코너 요즘 애들 탐구생활에서는 조은빛 그리고 최소영 학생이 본인들의 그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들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를 롤코라이프, 노마드 라이프 이렇게 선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청년들이 유행에 민감하고 또 취향도 확실한 저희들의 모습이 어른들이 보시기에는 진득하지 못하다 혹은 가볍다, 너무 재미만 좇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하나의 방식으로 삶을 꾸려나가기보단 많은 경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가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또 세대 간 갈등이 이제 슬슬 더 심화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미디어에서 심심찮게 나오잖아요.
네네.
네, 저희가 스스로 저희 세대의 특성이나 모습을 이렇게 성찰을 해보고 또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다른 세대와 함께 나누다 보면 서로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갈등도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같이 방송을 하면서 저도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어.
왜냐하면 저희 그 큰아이가 00년생이거든요.
아,
정말요?
동갑이에요.
빵빵년생.
예, 예.
빵빵년생.
<laughs>
아니, 그래서 사실 저도 아이들을 보면서 이런 얘기 조금 전에 했던, 아, 너무 재미만 쫓는가, 왜 이렇게 뭘 진득하게 못하니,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매운 아이스크림, 뭐 그런 거 사 먹으려고 하니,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첫 방송인데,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쉽네요.
네, 벌써 이렇게.
근데 다음 주에 그러면 오늘 못다한 이야기 기약하도록 하고, 오늘 첫 방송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씩 하셔야죠.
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고태원 MC분과 또 처음 라디오를 접해봤는데 너무나 잘 진행을 해주셔서 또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PD님께 너무 감사하고.
써왔죠?
<laughs>
<laughs> 네, 그리고 <laughs> 네.
들켰네요. <laughs> 그래서 애청자분들과 신조어를 소개하니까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따봉!
나봉.
<laughs>
뭐, 앞서서 음식 씨가 너무 멋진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그냥 이어서 재차 감사드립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이번 특집 통해서 쇼캐팅처럼 저희들 반짝 나타났다가 또 반짝 사라질 텐데요. 저희들과 저희 또래 친구들 모습 인상 깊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 조금 전에 따봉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 저희 때 유행어인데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혹시 요즘도 따봉이라는 말을 쓰나요?
맞아요.
아니면은 저를 위해서 쓰신 건가요?
아, 사실 알고만 있고 자주 쓰지는 않는.
<laughs> <laughs> 맞아.
아, 그러면 저도
네.
네.
어디 가서 안 쓸래요. 아, 나는 금방 얘기를 하길래, 아, 여기 유행어도 다시 복고가 왔구나.
<laughs>
이제 어디 가서 써야지 했는데, 아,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이야기, 아주 재밌는 이야기 다음 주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